옥씨부인전 십육 회 마지막 회는 송서인은 구덕이에게 서신을 보냈고 그립고 보고 싶고 사랑하는 부인, 난 아직 살아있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냅니다. 옥졸들도 내 매력에 홀딱 넘어가서 친절히 대해주고요 라며 근황을 전했습니다. 송서인은 만석이 대신 맞았던 화살의 상처는 빨리 아물고 있습니다. 만석이를 잃은 상처는 아물지 않겠지만요. 체구는 작았는데 만석이의 빈자리는 참으로 큽니다. 이 서신을 받으실 즈음이면 만석이는 청수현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만석이가 돈을 모았던 이유는 우리에게 바닷가 집을 사주기 위함이었더군요. 대신에 우리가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만석이로 짓겠다는 아주 당돌한 야망을 품었지 뭡니까? 그러니 부인 반드시 딸 낳으셔야 돼요. 아셨지요? 라며 털어놨습니다. 송서인은 부인은 어찌 지내고 계십니까? 내가 걱정하는 거 알면 걱정하실 게 뻔하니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니 부인도 제 걱정은 마세요. 시간을 되돌린다 해도 나는 또다시 부인을 만나러 갈 것입니다. 부인은 내 삶의 가장 커다란 선물이었고 부인과 함께했던 하루하루가 내겐 너무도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으니까요 라며 애틋함을 드러냈습니다. 송서인은 난 이제 내 마지막 책을 쓰려 합니다. 부인께만 살짝 책의 결말을 알려드리자면 이 이야기는 남편을 잃은 슬픈 여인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비록 노비의 신분으로 태어났으나 온갖 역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사람들을 도왔던 강인한 외지부 여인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을 부인답게 채워주실 것이라 믿는 낭군으로부터라며 당부했습니다. 구덕이는 송서인의 서신을 읽다 어찌 이리 마지막까지 저를 응원하시는 겁니까? 라며 눈물 흘렸습니다. 구덕이는 괴질의 실상을 알아내 박준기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했고 돈을 벌기 위해 가짜 괴질을 퍼뜨렸던 박준기의 최후가 드디어 나옵니다. 저 그동안 운이 정말 좋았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믿어보려고. 박준기가 뭘 감추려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서방님 책도 잘 끝내드려야지라며 분노했습니다. 이후 구덕이는 괴질에 걸린 백성들이 모인 경리촌으로 향했습니다. 이때 구덕이는 경리촌에 있던 성윤겸과 재회했고 성윤겸이 집을 떠난 이유가 박준기에 대한 복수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더 나아가 구더기는 괴질이 전염병이 아닌 독 때문에 생긴 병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박준기는 진통제 갈근안에 독초 혈성초를 섞어서 무고한 사람들을 괴질에 걸린 것처럼 몰았습니다. 구더기는 김소혜 집에 쌓여있던 비린내 나는 혈성초를 파악하고 해독제인 백사초의 존재도 알아냈습니다. 낭청도 박준기의 지휘 하에 있었기 때문에 한양으로 서둘러 가서 의금부에 알려야 했습니다. 격리촌에서 환자들을 돌보던 성윤겸은 신병증을 앓은 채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목숨 걸고 의금부에 진실을 전하면서 박준기도 대가를 치르게 됐습니다. 박준기가 덜미를 잡힌 배경에는 김소혜도 있었습니다. 그녀가 정실부인 자리를 대가로 혈성초를 퍼뜨리고 다니겠다고 하면서 꼬리가 잡힌 것입니다. 박준기는 배후에 있는 좌상에 대해 함구한 채 사망했고 김소혜는 가장 천한 신분인 관비가 되었습니다. 구더기는 마지막까지 격리촌에 있던 노비들을 변론하며 애썼고 결국 임금으로부터 면천을 받아 노비가 아닌 평민이 되어 아버지 개주기와 재회했습니다. 재회할 때 꽃길만 걸으라고 구더기 앞에 청수현 사람들이 꽃을 땅에 던지는 부분이 감동이었습니다. 서방님, 제가 서방님의 소설을 잘 마무리한 것입니까? 라며 생각했습니다. 송서인은 예, 완벽한 결말입니다. 부인이라며 기뻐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윤겸은 한양에서 갈근 안에 혈성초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옥살이 중인 송서인을 구하기 위해 옥으로 들어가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노비인 신분을 숨기고 몰래 양반의 삶을 살아가다가 발각됐던 옥태영은 이제껏 도왔던 수많은 사람의 노력으로 인해 다시 천승희와 재회하게 되고 둘은 꿈에 그리던 바닷가 집에서 옥태영의 아버지와 둘의 아들 만석이와 함께 살아갑니다. 만석이가 아들을 낳으면 만석이라고 이름 지어달라고 했는데 정말 만석이라 이름 지었네요. 또 시동생 아이의 이름은 백이었습니다. 막심이의 딸 이름을 아이의 이름으로 지은 것이지요. 삼 년 만에 옥씨부인전을 쓰고 독방 육아와 장인어른까지 모시고 외조를 하는 천승희와 외지부 마님으로 여전히 바쁜 옥태영. 마지막에 바닷가 집에서 한없이 행복한 모습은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옥씨부인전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